첫공!
막공!
참여할 수 있다는 자체가 저한테 엄청 큰 행운인데요. 그래서 성공적으로 잘 해내고 싶어서
처음 데뷔이기 때문에 많이 기대되기 때문에
그 작품의 아예 마지막이니까 되게 뜻깊을 것 같아요.
구마자기.
구마하기.
이번에 맡은 역할도 그렇고 한번 당해보고 싶어요.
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, 저는.
극 중에서 아무래도 제가 구마를 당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. 연습실에서 오 분 거리 세기.
연습실 오 분
연습실을 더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
그냥 좀 더 일찍 가서 몸도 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.
물론 재밌겠지만 연습하는 게 힘들 것 같기 때문에
무대에서 실수하지 않는
않는 능력.
대본 악보 한 번에 다 외우는 능력. 제가 대본이랑 악보를 잘 못 외워요. 그래서 <laughs> 그 능력을 가지면 무대에서 실수 안 하고 잘 하지 않을까?
외우는 능력도 좋지만 열심히 해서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무대에서 혹시나 실수할까 봐 하는 불안감이 아직 있어서
저는 약간 암기력이 좀 있어가지고 <laughs> 실수하지 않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평일 사 일 연속 공연하기.
주말 삼 회 연속 공연하기.
사실 저는 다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설레고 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언제 해도 좋은 마음입니다.
평일에 공연하고 주말에 조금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내는 게
하루에 두 번씩 두 번씩 한 번에 쫙 몰아서.
무대에서 백 분 동안 퇴장 없이 연기하기.
의상 체인지 백 번 하기.
의상 체인지하다가 집중하는 게 오히려 조금 흐트러질까 봐 집중해서 무대 위에서 연기하고 싶습니다.
에너지는 둘 다 비슷할 것 같아요.
어, 이건 진짜 정말 둘 다 힘들었는데요. 화장실을 중간에 가고 싶다거나 <laughs> 좀 그런 생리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니까.
삼십 분 동안 정적 없는 독백하기.
십 분짜리 고음 솔로곡 부르기.
고음 솔로곡 부르는 것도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독백하는 게 조금 더 사실 지금 자신 있는 것 같아요.
십 분 동안 고음 솔로를 부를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삼십 분 동안 정적 없는 무대에서 독백 연기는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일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나중에 해야 하겠지만 아직 저는 그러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워서. 여름에 롱패딩.
겨울에 민소매 하겠습니다. 제가 추위를 별로 안 타서 주저없이 선택했습니다.
저는 추위를 아주 많이 탑니다.
추위를 너무 많이 타가지고 한 사월 달까지 롱패딩을 입고 다녀요.
중앙 블럭 마지막.
중앙 블럭 마지막 열.
일열 극 사이드 좌석. 가까이서라도 배우 얼굴을 훨씬 더 잘 볼 수 있으니까.
가운데서 보면 양쪽 다 잘 보이기 때문에 배우들의 움직임이나 등패장이 저는
전체적인 무대의 모습을 보는 걸 좋아해서요. 이 층에서 보는 것도 좋았고 그래서 저는 가운데 쪽에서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.
이번에 영신 역할로 처음 인사드리게 됐는데 어, 어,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처음 얼굴 뵙게 된 장민제입니다. 어, 뮤지컬 검은 사제들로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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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주시고요. 많이 보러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진심을 담아서 집중을 해서 최대한의 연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? 으아, 어떡해요. 다시, 다시 한 번.